또 손이잖아. 네네네, 잠시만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예.
국수를 드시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감사합니다.
나가야 되는 나가지
무너지겠다.
아, 밀지 마세요.
같이 하자. 같이 하자니까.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저희 좀 찍어야 되니까.
시간이 안 돼? 이거 먹을 시간도?
아유, 나가야 되는데.
잠깐만, 뒤로
좀 들어와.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뒤에 세 분 들어가세요. 안으로, 안으로. 아니,
여러분한테 죄송하네. 이 좁은 장소라.
자, 다섯 분 뒤로 들어가세요. 다섯 분.
어머니 조금만.
오랜만이야.
오, 아니.
생 까고 있었어. 너도 나 생 까고 있었어. 나 11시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뒤에 다섯 분 들어가세요.
대구에 계십니까?
세 분만 더 들어가세요. 세 분만.
자, 어머니, 조금만 앉아주시면, 조금만, 예. 저는 안
아이고,
근데,
야,
근데 우리들도 다 못 찍는 건데.
아, 너무 또 나온다고 그럴 거네.
뉴스원의 정식이입니다.
나는 돈을 벌어야 되는데 왜 안 들어가면 나는 어떡해.
아유, 죄송합니다.
미디어!
머리로 막으면 안 되잖아.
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매워요.
예. 빠지게, 저 빠지게. 예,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가자, 나가자.
와, 와, 와. 안 그러셔도 돼요. <laughs> 안 그러셔도 돼요.
너무 고통스러워.
예, 거기 계십니다.
안주를 뭐 한다고 내가.
앞에 조금만 조금만.
아이고, 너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 바람에서 안주를 뭐 한다고.
거기 계시면 돼.
아, 나 대표님하고 사진 한 장 찍으려고 그러는데.
나중에 찍으세요. 찍으세요.
나도 하나만 찍어. 나도 하나만 찍어.
예.
카메라 돌려가지고.
예, 예.
예? 사장님, 셀카 찍으시면 예? 셀카가 난데. 셀카가 난데.
같이 포즈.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예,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나갈게요.
예. 알아 해서 보내주면 되지.
좋은 거 골라서 주십시오.
그러니까 안 되겠어. 같이 나중에 가자.
한 번만 찍고
아따. 사장님, 여기 썰어 놓은 고추는 맵네. 형이야,
청양고추 매운 고추 드셨습니다, 지금.
경고를 했어야지 사장님. 요놈하고 똑같은 줄 알았어.
국물에 있는 매워가지고 지금.
아, 세다.
우리 얼마 좋아하노?
좋아해요?
네. 저 당원이거든요.
당원이구나.
예. 요 제대로 나오네.
잘 먹었잖아요.
앉아야 돼요?
그럼요.
앉아요?
그런 데는
오늘 뭐 때문에 됐어요?
이거요?
예.
민주행복.
아, 민생인데.
예.
지금 매운 거 좀 찾고 계신 것 같아요.
청양 확 올라와.
네, 확 올라온다고 하시네요.
사장님, 청양이 확 올라온다.
매운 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맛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우리 영상 봐는.
식사도 못하시고 이제 좀 식사해야 되는데.
예. 예, 맞습니다.
파이팅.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행정통합 지금 행안위 논의 중인데요.
대표님 응원합니다.
계속 진행해야 되나요? 중단시켜야 되나요?
아까 다 말씀드렸어요.
원칙적으로 찬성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 가지 제약 요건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백분에서. 뭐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국민의힘 행정통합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찬성하고 이 의제는 국민의힘에서 먼저 제기한 의제입니다. 다만 그것이 지역 발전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앙의 권한이 지방으로 이양되면서 행정통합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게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그렇게 실질적인 통합이 될 수 있도록 국민의힘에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한 가지만 좀 여쭤봐도 될까요? 최근에 진도 군수 제명건과 관련해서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청도 군수가 막말하고 욕설한 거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도 나타내지 않고 있습니다. 대표님은 혹시 알고 계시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혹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당무감사위에서 살펴보고요. 그게 맞는 조치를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파이팅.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예.
아, 가세요.
예, 예. 예, 네.
자, 다칩니다. 다칩니다.
대표님!
장동혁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장동혁 화이팅!
예.
장동혁 화이팅!
윤어게임 버리면 지방선거 지십니다.
장동혁 화이팅! 장동혁 화이팅! 장동혁 화이팅!
윤어게임 버리면 지방선거 패배하십니다.
장동혁 화이팅! 장동혁 화이팅! 장동혁 화이팅!
예.
장동혁 화이팅! 장동혁 화이팅!
귀 아파, 귀 아파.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장동혁 화이팅!
우리 거리 좀 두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대표님 건강은 어떠세요?
예, 괜찮습니다.
아프지 마이세.
예, 고맙습니다.
와, 이거 동생.
다치실 수 있습니다. 물러나 주세요.
그 동생 어디예요? 어디
물러나 주세요. 물러나세요. 길 비켜주세요. 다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지나갈게.
예, 그러겠습니다.
네. 뒤에 저 잠깐만.
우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죄송합니다. 장동혁 화이팅! 장동혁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사고 날 수도 있습니다. 거리 좀 벌려주세요.
잠깐만 직접 와주세요.
앞에 좀 직접 나와주세요.
좌우로 나와주세요. 부딪히면 다치실 수 있습니다. 조금만 나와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좌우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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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자, 앞에요. 예, 감사합니다.
네, 차 라인 맞춰가지고, 예. 라인 맞춰가지고 찍어야지.
장동혁 화이팅! 장동혁 화이팅!
자, 나 하나만, 나도 하나만 찍어. 너무 못 찍으니까. 전화할게요. 나도 좀, 하나만. 나는.
아이고, 고맙습니다. 명절 잘 보내주세요.
대표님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손 한번.